안녕하세요. 제이브로 차팡의 정혁입니다. 금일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오 세대 모델이고요. 이천이십이 년식이에요. 세대별로 트렁크 모양이 약간 좀 다르다는 거 인지하고 계시고요. 숏바디 모델입니다. 그래서 롱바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희한테 별도 연락을 주시면 데모카 진행해서 빠르게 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트렁크매트 장착을 시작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차량 특징을 얘기 드리면요, 기본적으로 평탄화가 잘 돼 있는 모델이에요. 바닥을 보시면 왔다 갔다 하는 모델이 아니라 그냥 여기서 이렇게 고정도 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의 파츠가 별도로 제작되어 있어요. 그래서 보면 트렁크 도어 매트는 별도고요. 바닥부터 시작해가지고 저희가 바로 좀 장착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 열을 장착할 건데요. 지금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다 까끄리를 붙여가지고 출고를 해드려요. 그러니까 고객님께서 받으셨을 때는 특별히 하실 게 없으시고 이 모양의 위치에만 정확히 맞춰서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이런 형태로 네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. 요것도 이렇게 맞춰서 붙여주시면 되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홀더 부분만 항상 붙이고 나서는 한 번씩만 이렇게 좀 흔들어 주세요. 이렇게. 이번에는 세 번째 열 장착을 할 건데요. 세 번째 열도 동일합니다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타공 위치가 다 있고요. 그래서 이 위치에만 맞춰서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. 뒤에 다 까끌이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받으시는 그대로 장착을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. 이렇게 맞춰서 부착을 해주시고, 삼 열 부착을 해주실 때는 여기 양쪽에 보시면 이렇게 위치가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부착을 해주세요. 그래야 나중에 보실 때 이 공간이 좀 없어야 좀 이뻐 보여요. 그리고 아까 얘기 드렸듯이 요 이제 별도의 파츠를 좀 부착을 할 건데요. 부착하시기 전에 보시면 쉽게 말하면 저희가 약간 귀같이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. 덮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세요. 뒤에 보드리를 붙여서 보내드리는데요. 요것만 띄어서 제거하셔가지고 장착을 하시면 돼요. 여기 보면 선 보이시죠? 여기 나눠진 선 라인에 맞춰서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공간 안 보이도록 이렇게 부착을 해주시고요. 뒤쪽도 동일합니다. 위치만 맞춰서 붙여주시면 돼요. 노란 스티커를 제거해 주시고 부착을 좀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아랫부분 위치를 맞춰주시고요. 이렇게만 네 부착을 해주시면 되시고요. 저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열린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사용하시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이렇게 바닥 매트를 다 장착을 완료를 했고요. 이번에는 이제 사이드 매트를 좀 장착을 좀 해볼게요. 우선 기본적으로 얘기 드리면 여기 이제 스피커 라인, 여기 보시면 플라스틱 라인과 그리고 여기가 천으로 된 라인 좀 복합적으로 되어 있어요. 여기를 좀 보시면 이 부분은 까끄리로만 부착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 플라스틱 부분은 저희가 보드리를 사용해서 부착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출고를 해드릴 거니까 스티커만 제거해서 붙이시면 됩니다. 라인이 평면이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 좀 없어요. 아웃라인만 맞춰서 부착을 할 거고요. 저희가 이 부분을 좀 빼서 허벅지 사이에 이렇게 좀 끼겠습니다. 사이드 장착할 때 여기 옆쪽 보시면 공간이 협소할 거예요. 이쪽 부분이. 하지만 막상 장착을 하고 나면 올리고 세우고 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요. 이 위치 맞추실 때 이 아래 라인을 보시면요, 굴곡이 되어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쪽 라인을 이렇게 좀 맞추겠습니다. 이렇게 뒤쪽 라인을 먼저 좀 맞출게요. 앞쪽 라인을 선의 라인에 좀 맞춰주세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따라갈 수 있게 맞춰주시고, 이 아래쪽 라인을 이렇게 해서 꾹꾹 좀 눌러서 사이에 넣겠습니다. 그러시고 뒤쪽 부분에 잘 맞게 붙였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꾹꾹 한 번씩 더 눌러서 장착을 좀 완료를 할게요. 이번에는 보조석 쪽 라인을 장착을 할 건데요. 아까랑 동일하게 이거 허벅지에 좀 부착을 하시고요. 이렇게 요 라인 선만 먼저 맞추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네, 이렇게 옆에 라인을 좀 맞췄고요. 아래쪽도 아까랑 동일하게 밑으로 눌러서 네, 이렇게 장착을 하겠습니다. 네, 장착을 좀 완료를 했고요. 항상 장착을 하신 다음에 한 번씩 꾹꾹 좀 눌러주세요. 사이드 부분에 장착할 때는 약간 끼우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좀 얘기 좀 드릴게요. 트렁크 도어 매트를 장착할 건데요. 이게 기본적으로 평면이다 보니까 붙이는 데 특별하게 어려움은 좀 없으실 거고요. 아웃 라인의 큰 것부터 먼저 잡고 눌러서 좀 맞추겠습니다. 옆쪽을 좀 잡을 거고요. 요 라인의 모서리 부분 끝쪽을 이렇게 맞출게요. 그리고 위쪽도 옆에 라인을 좀 먼저 맞추겠습니다. 이렇게 끝에를 먼저 맞출 거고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갖고 와서 반대편 끝을 잡을게요. 이런 식으로 반대편 끝도 잡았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 네, 눌렀고요. 그 다음에 아웃라인 이렇게 살짝 살짝 누르시면서 가운데를 먼저 좀 붙일게요. 그리고 양쪽으로 밀어서 붙이겠습니다. 중력에 가장 힘이 좀 많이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못 붙이면 약간 떨어질 위험성이 좀 있어요. 벨크로 있는 위치를 한 삼 초 정도 좀 이렇게 꾹꾹 좀 눌러주세요. 트렁크 도어 매트 같은 경우에는 장착을 하신 다음에 운행을 조금 하시고 다시 한 번만 붙여주시면 접착이 좀 잘 되니까요. 운행 끝나시고 한 번씩만 귀찮으시더라도 한 번씩만 이렇게 더 눌러주세요. 그러시면 사용하시는데 전혀 좀 문제 없으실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트렁크 매트 장착을 좀 완료를 했고요. 저희가 보시면은 숏바디라고 하지만 내부 공간이 너무 넓기 때문에 남자 성인 두 분 누우셔도 충분히 가능할 거고요. 이거 영상 보시고 롱바디 소유하고 계신 분이나 트렁크 매트를 제작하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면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최대한 좀 빠르게 작업해서 좀 라인업을 완성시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